향긋한 봄내음을 따라 사람들의 발걸음이 모여드는 곳. 강성여행 일 번지 강진. 발걸음 닿는 곳곳 메마른 감성을 깨우는 시 한 구절과 코끝을 간지리는 모란향이 가득가득. 요 봄 아주 스페셜하게 보내는 방법이 바로 이곳에 있다죠.
피었어요, 피었어요. 화사함이 피었어요. 정말 꽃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오늘 이곳에서는요, 문학에 취하고 꽃향기에 취하는 특별한 축제가 열린다고 하거든요. 저와 함께 가보시죠.
준비되셨나요? Go go go! 시인 김영랑은 강진에서 팔십칠 편의 시를 남겼는데요. 그의 대표적인 시 모란이 피기까지는도 그중 하나. 봄의 절정에 피어난 모란을 보며 영랑의 마음을 느껴봅니다.
소망과 또 동시에 또 이게 일찍 져버리는 것에 대한 절망감도 있고 또 한 해를 기다리는 또 새로운 어떤 마음, 이런 것들이 이 목란을 통해서 영랑시를 통해서 어, 그걸 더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예.
중국 시인 피일휴가 이 세상 으뜸가는 향기 홀로 차지했다라고까지 표현한 모란. 아름다운 꽃향기에 나비와 벌이 날아드는 일은 당연지사입니다. 셔터 한 번에 그야말로 인생사진이 완성되니 이런 좋은 기회를 그냥 넘길 수 없겠죠? 영랑생가의 모란향이 절정에 이르면 방방곡곡의 문학도들이 모여듭니다. 전국 영랑백일장이 열리기 때문이죠.
자, 지금 아궁이를 벗삼아 <laughs> 글을 쓰고 있는데 어떻게 좀 잘 써지나요?
네.
음, 어떻게 쓴 거 좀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비린내 나는 새벽 일곱 시, 우산의 촉촉한 발소리가 슬로우 비디오처럼 지나간다. 가게 앞에 세워둔 오토바이에 급히 천을 씌운 다음 셔터를 올리자 서로 엉켜있던 빗방울이 후두둑 떨어진다.
영랑 시인의 정기를 받아서인지 그래서 향기가 묻어나는 것 같죠? 저마다의 삶과 감성을 문학작품으로 녹여내는 사람들. 영랑 시인이 이 모습을 본다면 흐뭇해하겠죠? 문학의 향에 취하고 모란 향에 취하다 보면 손끝이 절로 움직인다나 뭐라나?
이 김영랑 생가의 이 기를 받아서 저도 한번 시 한 편을 써봤는데요. 전국시대와 함께한 시간이 모두 눈부셨다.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전국시대와 함께한 시간이 좋을 수밖에요. 이렇게 좋은 곳에도 데려다주고 우리밖에 없죠? 그 정도는 아니라고요? 이곳을 만나보면 마음이 바뀌실걸요? 들어는 봤나 국내 유일의 모란 온실. 이곳에선 세계 팔 개국의 모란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모란은 봄에만 볼 수 있다는 걱정일란 너도 너도! 이곳에서는 사계절 언제든 아름다운 모란을 만나볼 수 있답니다. 이제는 시의 향기에 빠져볼까요? 이천십칠 대한민국 최우수 문학관으로 선정된 시문학파 기념관. 이곳에선 교과서에서만 봐왔던 문학의 뿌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강진의 그 시의 성지입니다. 가령 천구백삼십 년대 시문학지의 창간이 강진에서 그렇게 발원이 됐고요. 시문학파, 유파 문학관은 시문학파 기념관이 최초로 강진에 건립되어 있다는 것. 천구백삼십 년대 한국 시단을 기름지게 했었던 곳이 바로 강진입니다.
당대의 내로라하는 시인들이 참여해 창간했던 순수문학 전문지 시문학. 박용철 시인과 함께 시문학의 주춧돌을 놓은 영랑 시인. 그는 떠났지만 여전히 그의 문학적 바탕은 지역 문학인들에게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문학인들의 자양분이 되었던 강진의 자연. 그 중에서 으뜸은 모란입니다. 오래전부터 모란이 많았던 고장 강진에는 올해 처음 모란을 소재로 한 국내 유일의 세계 모란공원이 들어섰습니다. 이곳에선 세계 팔 개국의 원산지인 오십여 종의 모란 이천칠백 그루를 만날 수 있는데요. 카메라 절로 들게 하는 마성의 힘! 하지만 메모리는 조금 아껴두세요. 진귀한 모란이 기다리거든요.
이 하나가 정말 제, 어, 이거 제가 떨어뜨린 거 아니에요? 떨어진 거예요? 어, 제 볼을 다 가릴 정도로 정말 크죠?
예, 이게 우리 한국의 모란왕입니다. 한 삼백오십 년 된 모란 나무입니다. 최고 멋있고 꽃도 크고 아주 아름답게 한 꽃이 한 백오십 개 정도 핍니다. 이게 최고의 모란입니다.
아, 이게 지금 그냥 모란 나무가 아니라 삼백오십 년이나 됐다고요?
예.
꽃 중에 왕이라 불리는 모란, 그 중에서도 왕 중의 왕은 요 모란왕이란 말씀. 한국의 모든 모란을 대표한다는 모란왕까지 만났는데 이거 어디 그냥 지나칠 수 있겠나요?
모란이 피기까지 나는 아직 기돌리고 있을 테요. 찬란한 슬픔의 봄을.
문학소녀 다 됐나 싶었더니 그럼 그렇지.
괜찮으신 줄 알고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어딜 그리 급히 가나? 어디긴 문학과 예술의 고장답게 놓치면 후회할 행사가 가득하다. 어깨를 들썩이게 만드는 연주부터 특별한 공연도 마련됐는데요. 구두한창에 독립선언문을 숨기고 자신의 고향 강진으로 내려와 독립만세를 외쳤던 영랑 김윤식 선생. 사사 독립만세운동 그날의 뜨거운 함성에 다시 한번 강진에 울려 퍼집니다.
징역을 선고한다.
시문학 축제의 꽃. 축제의 밤에는 가슴 아팠던 시대를 고뇌했던 영랑을 기리는 공연은 물론
허리가 굽어져 한쪽만 뚫린 동그라미 꼴이 된 몸으로 어머니는 아직도 당신이 가져온 것을 퍼 주신다.
제이의 영랑을 꿈꾸는 문학도들과 특별한 이들이 함께 꾸미는 영랑문학제가 시작됩니다.
길은 외줄기 남도 산맹이 술익은 저녁마다 타는 저녁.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문학가들의 작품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기회.
흰 돛단배가 멀리서 밀려오면 내가 바라는 손님은 고달픈 몸으로 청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
그 어느 축제보다 조용하지만 모란처럼 깊고 강렬한 문학의 밤이 무르익습니다.
감수성 있고 또 그런 문학의 고장으로 네, 발전되리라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이때에 많은 그 유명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영랑 선생님과 또 다산 선생님, 이곳을 거쳐간 작가분들이 저는 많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런 큰 페스티벌을 열어도 어 정말 그 더 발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나, 이런 위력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문학과 예술의 고장 강진. 이곳에선 누구나 시인이 됩니다. 찬란한 봄날, 향긋한 모란향 불어오는 강진에서 시 한 편 읊조리며 가슴 한켠에 남아있는 감성을 다시 한번 꺼내어보는 건 어떨까요?